아, 이거 도용이잖아요.
네? 아, 나 진짜.
와, 근데 스물넷에 이렇게 자기 사업도 하고 그런 거야.
네.
니 차도 벤츠 타더만. 야, 니 도용이지?
자다 일어나가지고.
야, 너 무섭다, 임마.
누가 무서워요?
너, 너, 너. 아니, 근데 너 이 정도면 병적인 거 아니냐? 너 남의 사진 가지고 희열 느끼면서 니가 존나 막 이렇게 지금 즐거워하고 있잖아.
무슨 이유를 느껴요?
너 인스타 팔로우 안 했잖아. 이 당사자분께서 글을 올렸습니다. 글 한번 보세요. 당사자분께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고소를 진행하겠다. 근데 고소를 진행하려면 케이님이 좀 약간 도와주셔야 된다. 열두 시까지 일단 시간을 준다 그랬는데 혹시 열두 시까지 연락이 오면 사과를 하면 사과를 받으실 의향이 있으세요?
의향이 있고요.
예.
만약에 그 이상으로 진행이 된다면 합의는 없고요. 걔 데리고 같이 방송 나갈 거예요.
걔랑 같이 여기 방송에 나오신다고요?
네, 다시는 그런 짓 못하게요. 그 이미지가 많이 소비된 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예, 예, 그쵸, 그쵸. 이렇게.
먼저 막 팔로우 걸게 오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저도 깜짝 놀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 저희도 진짜 소름 끼쳤다니까요. 연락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그랬, 네, 그렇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도용했던 분 관련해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이분 이월 십육일 세아님 방송에서도 도용했었고요. 어제 사용했던 아이디 이거 이외에 어, 뭐야? 야, 아프리카 아이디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근데 뭐야? 아니 씨발, 이것도 내 팬닉인데? 아니 이게 뭐야 진짜. 이분으로 인해서 피해본 시청자도 있고 비제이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혹시 방송에서 이분 관련된 이야기 해주셔서 다시는 피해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제 도용했던 그분 케이님 방송 육 년 동안 매니저했다고 거짓말까지 하고 다니던데요. 초범이 아니고 상습범이에요. 어제 방송 끝나고 나서 카톡 보니까 그 남자 비제이들도 연락 많이 왔더만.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알 수 없음. 오 이쁘다. 남동생이랑 쇼핑 중. 옷 비슷하지. 남동생 키가 엄청 크네요. 백팔십팔 되지. 헉 엄청 크다. 남동생 시켜 시기가 나 괴롭혀. 언니 머리는 길어졌다 짧아졌다요? 가발과 내 머리 차이. 언니 옷 어디서 사요? 아 그렇구나. 아니 사진만 보고 사귀고 누군지 모르고 그냥 사귀었대. 근데 금전적으로 뜯고. 그러니까 이 여자가 그 범인이라는 거예요? 뭐 비제이의 단톡방 같은 게 있는데 거기에서도 사진 도용하고. 이거 언니 아니에요? 응 맞아. 렌즈 좋아해서 많이 사다 보니.
그 있잖아, 내 거 단발머리 사진이랑 머리 긴 거 진짜 골 때리는 사람이야. 번호는 내 거 쓰는데 카톡은 딴 거 쓴다 그러고 세상에 별별 사람 다 있다니까? 이거요? 엉, 그거. 이걸 도용했다고? 응, 미친. 언니 내일 시간 언제 돼요? 아무 때나. 그럼 언니 세 시에 편한 곳에서 만나요. 응, 응, 네가 편한 대로 언니가 갈게. 아, 태우러 갈게. 내가. 그럼 강남이나 뭐 네가 오는 길에 아무 데나. 노 바꾸지. 아, 알았어. 드디어 보는 건가요? 그러네요. 언니 좀 이따 봬요. 번역기 돌리네. 미안해 지연아. 저 예전부터 다 알고 있었고 알고 있어도 언니가 저희한테 나쁜 사람 아니라서 그냥 언니 만나고 싶다고 한 건데 언니 끝까지 만나는 자리 피하고 이미 언니한테 실망한 상태였어요. 할 말이 없네요. 화나기도 하고 짠하기도 하고 복잡한 감정이에요. 그래도 정이라는 게 있었으니까 앞으로가 중요한 거니까 앞으로 그러지 마세요. 미안해. 이제 두 번 다시 실망시키지 않을게. 정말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예, 힘내시고 미안한 마음 절대 잃지 마세요. 고마워. 언니 그만 좀 하세요. 그래도 끝까지 믿었는데 바뀔 거라 했는데 또 그러고 다니셨어요? 남자 비제이 단톡방에서 그쪽 방에서 친목질 해가지고 친해졌는데 그 뭐 예를 들어서 그 여자애들끼리 친해진 사이에서 뭐 만나자 만나자 그랬는데 얘가 피하고 얘가 다른 방에서도 막 도용하고 다닌 거를 얘는 아는 거지. 제가 보낸 건 인스타 수빈님 도용한 거예요. 저 알 수 없음이 범인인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이 도용하면서 돈도 뜯고 다녔어요. 어? 잠깐 통화 가능하신가요? 어, 보이스 걸도록 하겠습니다. 오, 씨발, 갑자기 얼굴 떠서 개 깜짝 놀랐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쉐딩, 쉐딩녀님.
네네.
제가 말했던 게 다 맞죠? 본인이랑 그 사람이랑 알게 된 계기가 남캠방에서 친목하다가 알게 됐고,
관리, 그 오빠랑 조금 친해서 관리를 하는데 그분이 매니저가 됐고, 그래서 스케줄 같은 거 얘기하느라 친해졌다가 저희끼리의 그냥 공지 올리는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서 그 도용하면서 내 몸이다 이러고 다니고, 그 오빠 방송 지인분이 계시는데 지인분한테 도용을 하면서 돈을 뜯어가고 비제이분한테도 도용을 하면서 돈을 뜯어갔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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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본인은 원래 그 사람이 도용인 거 알고 있었는데,
알, 알고 있었는데 제가 에스엔에스를 하다가 봤어요.
예.
그 여자분을.
예.
그 방송하는 오빠한테 말을 했죠. 도용인 거 아니야.
네.
근데 자기도 눈치는 채고 있었는데 한번 두고 봐- 보려고 냅뒀다가 못 참고 한번 예전에 한번 터뜨렸었어요. 그거를 그 여자가 사과도 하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죄송하다고 다 사과드렸는데
예. 예. 근데 왜 그 여자는 지금은 연락이 안 오죠? 혹시 번호는 모르세요?
그건 알, 알아요.
어? 번호 알아요?
네.
저한테 전, 전화번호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어, 예, 알겠어요. 그럼 전화 한번 해보나. 전화, 전화할게요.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 다시 확인하시고 걸어주세요. The number you have dialed is not in service.
오, 존나 소름 돋는다.
Please check the number and dial again.
아니, 근데 번호를 바뀌면 너를 못 잡는다고 생각하고 번호를 바꾼 거야? 번호 저장해서 카톡 있나 확인 한번 해봐라. 뭐야, 카톡은 또 뜨는데? 야, 카톡은 뜨는데?
저 왜요?
너 옆에 엄마 없잖아.
엄마 있어요. 엄마 바꿔드릴까요?
땡깡쟁이 맞네! 아니, 없는 번호로 나오는데 카톡 추가하니까 왜 떠? 아니, 어제 기억 땡깡 맞지? 그러니까 이게 잡는 게 존나 쉬운 게 형들 뭐냐면, 자, 아프리카를 가입한, 저희가 아프리카 아이디도 두 개나 알고 있죠? 근데 이게 경찰이 아프리카에도 이렇게 이 사람 정보 내놔라고 해요. 그러면 아프리카를 가입할 때는 본인 인증이라는 걸 해야 된단 말이야, 맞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 인증에서 무조건 걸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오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사 아이디로 팬장했어요.
해외에서 가입하면 본인 인증을 안 해도 돼요 라고 얘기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 뭔지 알아요?
케이님 열혈팬 사칭도 하고 다녔어요.
걔가 결정적인 실수를 했어요. 걔 내 방에 팬가입했잖아. 팬가입할 때에는 무조건 이백 퍼센트 본인 인증을 해야 돼. 보이스톡 한번 더 해봐야 되겠다.
또 락스세형님 인스타에 있는 사진이요.
와, 이 프사도 그 뭐야, 이분 인스타그램에 있는 사진이라고? 맞아? 얘가 과연 다 보고 있을까? 아니면 잔다고 지금 사태의 심각성을 모를까? 케이형, 저 통신 쪽 일 좀 많이 했는데, 첫 번째, 듀얼 넘버는 본인 명의로만 가능하고 착신 전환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엔 연결돼 있는 원 번호는 조회 무조건 가능해요.
샤넬 하트.
자, 그러면 도용당한 여성분한테 연락드릴게요.
샤넬 하트.
연락이 안 오네요. 이거 어쩔 수 없이 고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문상 준 사람이 비제이의 건강진님 피 보내셨다는데 건강검진이 아니고 빡대가리야.
어? 이건가? 범인의 영상을 가지고 있다는데? 잠깐만, 영상이 왔다. 피해자분들 문제가 커지면 경찰에서 조사 들어갈 때 제가 증거 자료를 내려고 도와드리려고 꼬드겨서 받아낸 거예요. 아, 영상통화를 하셨구나! 아, 그러니까 건강검진님이 그 뭐야, 이 사람이 도용하고 다니고 좀 약간 이렇게 심각한 걸 아니까 이 사람을 계속 도용료를 꼬드겨가지고 일부러 얼굴을 보려고 영상통화를 했어.
역 남이 부러워서 도...
그 영상통화를 하고 녹음을 해놨, 해놨던 거지. 아, 녹화를. 빨리 씨발 연락하라고. 아니, 빨리 연락하라고.
키키.
아니 연락하면 합의를 해준다잖아. 구십일 년생이네. 근데 피해자가 너무 많은데 비제이 누구누구님에게 자살한다 뭐 한다 해서 누구누구님에게 문화상품권 십오만 원까지 뜯어냈습니다.
야 이 개새끼야, 우리는 무슨 잘 못했다고 벌주냐. 밥이나 먹.
왜 우냐면 제 방송에서 매니저가 사칭하는 걸 걸려서 방송에서 제가 공개를 해서 우리 방에서 사과를 한 상태였었거든요. 그 상황에서 제가 매니저 탐나리 편이 돼줘서 우는 거예요. 서로 일하는데 얼굴 까고 하자라고 해서 영상 녹화 떠나온 거고요. 케이님 방송에서 매니저로 육 년 활동하고 제 방에서 매니저 한 거예요. 탐나리가. 탐나리 생년, 생년월일이에요. 그러면서 구십일 년생 몇월 며칠생이네요. 죄송한데 그 제 방에 고정 매니저가 없는데요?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건강검진님. 본인이 연락해도 안 받아요? 어, 전화 받는다는데? 받았다는데? 친구들하고 있대요. 방금 전화 받고 제가 전화 드린다고 하네요. 방송을 안 보고 있나? 아, 번호 받았어요. 뒷번호는 두 개 똑같거든? 전화해봐야 되겠다. 아, 내 폰으로 말고 딴 폰으로 해야 되겠다. 야, 명등아, 니 휴대폰 줘봐라! 니 휴대폰 줘봐라, 빨리 빨리!
는 케이
여보세요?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하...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누구시죠? 라고 문자 왔어. 방풀이라고? 방풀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문자 네가 보내봐라. 내 아이폰 쓸 줄 모른다. 명, 저 명득이에요. 그래봐.
저 명득이에요?
어. 아, 무슨 국방맨이에요.
명득이가 누구세요? 라고 해, 뭐, 맞습니다.
왔다고?
네.
전화 잠깐만 받아주세요. 그래봐.
누구신데요? 라고 하는데.
누구신데요? 라고 왔다고? 님 큰일 났어요. 빨리 전화 받아보세요. 그래봐라. 답장 존나 빨리 오네 근데? 문상 준다 그러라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야, 야, 나 기억 안 나?
누구세요?
나 케이.
케이요?
케이, 케이.
케이?
어.
케이?
너 큰일 났어.
저 왜요?
잠깐만 기다려봐. 야, 야, 목소리가 좀 다른데.
네. 뭐야, 둘만 그러고 있는 거야?
예?
뭔데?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
전화 왔는데 케이래. 여보세요?
어, 그, 그, 누구세요, 본인?
어, 나 그거. 네?
당신 누구세요? 그 옆에 있는 친구 잠깐만 바꿔줘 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아, 아, 죄송한데 그 전화기 주인 좀 바꿔주세요.
전화기 주인이요?
예.
아, 전화기 주인. 어, 제 친구인데, 전화기 주인?
아니, 그러니까 친구 좀 바꿔주세요.
지금 친구 뭐 하고 있는데? 왜 무슨 일이신데요?
그럼 맨 처음에 여보세요 한 사람도 그 뭐야 전화기 주인이 아니에요?
네, 아닌데요?
그럼 전화기 주인 좀 바꿔주세요.
근데 무슨 일이신데요?
아, 다름이 아니고 그 전화기 주인분이 지금 고소를 당할 위기에 처해가지고
고소를 당한다고요? 누가요?
그 본인이 알 거 없고요. 그 전화, 전화기 주인 좀 바꿔달라고요.
야, 케이라는 사람이 전화 와가지고 뭐 누굴 고소한다는데? 아니, 뭐, 뭔데요? 뭔 줄 알아야지 바꿔드리죠. 아니, 친구한테 대뜸 전화해가지고서 전화 받으라 그러면.
아니, 사기를 쳐가지고 지금 고소에 당할 위기에 처했어요.
친구가 사기를 쳤다고요?
예.
무슨 사기를 쳐요?
아니, 그거는 본인이 알 거 없고요. 아니, 본인이 이렇게 끼어들 만한 상황이 안 된다고요, 지금. 본인 친구 화장실 갔어요?
네.
그럼 이제 어디서 술 드시는데요?
여기요?
예.
강남역인데요?
근데 자꾸 그 뭐야 사람들이 막 이렇게 공범이라고 자꾸 그러거든요.
공범이 뭔데 공범이래요? 저희가 뭐, 저희가 뭐 어쨌다고?
아, 그러니까 본인의 친구가 그렇게 사기를 친 건데 자꾸 본인이 친구라고 감싸주니까.
아니, 저희는 뭔지도 모르잖아요.
아, 그쵸, 그쵸.
뭔지도 모르고 저희가 전화를 받았는데 갑자기 이제 친구가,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아, 네.
전화가 왔는데 모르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아, 그러면 줘 이랬죠.
네.
어차피 오늘 술 먹고 있는 자리고.
네. 그 쉽게 말해서 그냥 사기를 치고 남들한테 피해를 주고 그리고 지금 잠수를 타셨어요.
네. 잠수 탔다고요?
네.
헐. 아, 그러면 친구가 무슨 사기를 쳤는데 그거를 이제 해지하려고 무슨 카톡을 뭐 탈퇴를 했다 뭐 이런 소리세요?
네. 아니, 아니 그 그게 아니고 그냥 그 친구 아직 화장실 갔어요? 그럼 화장실로 잠깐 가가지고 휴대폰 들고 가가지고 야, 케이, 케이님이 여기 온다는데 와라 그래도 돼?
어.
좀 물어보세요.
물어보라고요?
예.
오빠 케이님. 전화하는데 케이님이야. 와, 겁나 신기해. 케이님. 케이님. <laughs> 뭔 소리야. 이 사람 뭐 보긴 한데. 여보세요?
예.
네. 제 전화, 이 번호로 전화하면 돼요?
아니 그냥 지금 가서 가서 바로 물어보라고요.
아니, 그 술자리인데 계속 통화해야 돼요, 근데? 네.
본인이 전화기 주인이랑 친한 친구라면서요. 저기 죄송한데 잠깐만요. 안 들리죠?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그렇구나.
야, 어제 그 방송 그 여자애랑 통화하는 거 녹화 따가지고 나한테 보내줘. 목소리 비교해보게. 본인 친구가 고소를 당한다고 하는데 지금 웃음이 나오세요?
아니, 저는 술자리니까 당연히 저는 웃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정확히 뭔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본인 친구가 고소를 당해서 뭐 벌금을 몇백만 원 내든 깜빵을 가든 상관이 없다는 말씀이시죠?
컨서에 갈 일이 있나요? 이 친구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사, 사기를 쳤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기를 쳤는지 구체적으로 말씀해주세요. 한번 드러나 보게.
그러니까 본인 변호사세요? 왜 자꾸 본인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말하세요?
아, 변호사가 아니라 친구니까 얘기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당사자랑 통화를 하겠다고요.
저 방송 중이시라면서요?
예! 본인 친구 좀 바꿔달라고요.
아니, 전화 안 받는다는데 그걸 제가 어떻게 받아요? 안 받, 안 받는데요.
아니, 전화기 주인한테 제가 전화를 했는데 전화기 주인 바꿔달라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아, 나 저 친구가 어, 안 받겠다는데 제가 어떻게 그냥 줘요?
혹시 본인이 전화기 주인 아니죠?
도대체 뭐, 뭐라고요?
사진까지, 아니 영상까지 들고 있거든요. 영상 통화한 거.
아, 영상통화 있으세요? 그럼 연락 보내주세요. 한번 보게.
건강진님이랑 영상통화 안 하셨어요?
누가요?
당신이요.
내가요? 내가 누구랑 통화를 해요?
그러면 그 영상 보여줘도 되죠, 방송에서?
어, 저랑은 상관없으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그 친구가 뭐,
어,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목소리 비교해봐야 되겠다. 다시 보기 한 시간 오십사 분 삼십 초.
알려드릴 수 있는데, 아, 방송에 나가면 조금 그래서 어차피 사진이야 보여줄 수 있거든요.
네.
<laughs> 카톡으로 드릴까요?
아니요, 그냥 불러주세요.
뭐라고요? <laughs> 네? 어, 방송 보면 안 돼요? <laughs> 팔로우 걸면 돼요?
톤은 다른데 말투가 똑같음.
오케이, 알겠어요.
예.
비교해볼게요.
네, 오빠 뭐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오빠 뭐라고요? 이거 개 똑같은데? 나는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차이가 뭐냐면 보이스톡에서 다이렉트로 전화 목소리가 들어오는 거랑, 그리고 이거는 제 마이크를 통해서 휴대폰을 거쳐서 마이크를 통해서 하는 거잖아.
뭐야, 둘만 그러고 있는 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웃음소리 이거 똑같아?
<laughs> 여보세요?
웃음소리 똑같아?
뭐라고요? <laughs>
똑같네, 씨발. 아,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저희 목소리 똑같은데요? 어제 그 사기치신 분이랑?
목소리가 똑같다고요? 누구랑요?
어제, 어? 지금은 또 다른 사람 같은데? 아니, 아까 통화했던 사람 좀 바꿔주세요.
저랑 통화하셨잖아요.
아, 이, 이 사람 맞나? 본인, 웃어보세요. <laughs>
아니,
본인이 그 뭐야, 아프리카 아이디도 두 개 쓰던 거, 그거 뭔지 알고, 근데 고소를 해가지고 본인이 벌금이 몇백만 원 나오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깜빵을 가거나 그래도 상관없습니까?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예, 님한테요.
아, 핸드폰 주인이 아닌 저한테 말씀을 하신 거죠?
아니, 그, 그럼 휴대폰 주인을 바꿔달라니까요. 거기 아까 주소 알려주신다 그랬잖아요.
네.
제가 주소 알려주세요. 갈게요.
오신다고요, 케이님이?
예, 갈게요.
좀 찍어서 보내드릴까요?
아니, 찍어서 보내주지 말고 강남역에 술집에서 술 먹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 강남역 어딘지 말씀해주세요.
근데 왜 오시는 거예요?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이게 좀 약간 고소를 하기 전에 합의점을 찾으려고 하는데 아까 전에 주소 당당하게 알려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어째
본인 지금 꿀리는 거 하나도 없고 뭐 왜 주소를 안 알려주신 거예요? 제가 뭐 가가지고 본인한, 본인을 때리기를 하나요? 욕을 하나요?
아니, 술자리 망칠 것 같아서 그래요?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술자리 안 망치게 할 테니까 좋게 좋게 얘기할 테니까 좀 어딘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오셔야지 끝나는 건가요?
예, 그 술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와이? 진짜 본인 친구, 그러니까 본인이 그 이렇게 난리가 날 수도 있다고요.
날, 난리가 난다고요?
예, 술집이 어디신데요?
아니, 오셔야 돼서 끝나는 거예요? 오셔야?
네, 네,
친구한테 그냥 전화를 받으라고 한번 해볼 테니까 계속 술자리인데 전화 받아야 되나요, 이거를?
네. 친구랑 의리가 없네요, 본인은. 본인 친구가 고소를 당하고 사기를 치고 다닌다는데 본인은 무조건 술자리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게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만약에 제 친구가 사고를 쳐가지고 술 먹고 있는데 그 전에 사고를 친 것 때문에 뭐 이렇다 저렇다 전화가 오면 저는 그 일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지 술, 술자리를 망칠까봐 걱정을 할 것 같진 않아요.
전화, 네.
제가 사람이라면.
아니, 근데 방송 중에 굳이 전화하셔가지고
방송에서 일어난 일이고 본인 친구가 방송에서 벌인 일이니까 방송 중에 전화를 하는 거예요.
일단 끊으세요. 얘기는 해볼게요.
근데 친구가 있는 건 맞아요?
네, 있어요.
그럼 제가 이 분 뒤에 전화 드릴게요.
또
건강검진님! 방금 이 목소리가 그 목소리 맞아요? 어, 건강검진님한테 물어보면 되겠네. 다시 보기 보시고 전화 받은 사람이 그 범인이에요.
사람 이름 함부로 바꾸는.
처음 전화 받은 사람이 지금 영상통화예요. 아, 맞아요? 다시 보기 보고 나서 전화 받은 사람이 당사자가 맞대.
야, 근데 거짓말할 때마다 자꾸 어디서 나오는 문소리가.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저희 목소리 똑같은데요? 어제 그 사기치신 분이랑?
목소리가 똑같다고요? 누구랑요?
그러니까 이분은 자기의 고정 매니저였으니까 계속 통화를 했을 거 아니야. 와, 근데 계속 그러는 거야? 어, 나도 무섭다, 씨발. 여보세요? 내가 봤을 때 형들 방송을 보고 있어. 방송을 보고 있고 술집 아니네 아니네 하는 거 듣고 자기가 술집인 거를 지금 증명한 거예요. 전화를 받고 여보세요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남자랑 얘기하는 것만 들려주고 전화를 끊었잖아. 방금 건강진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목소리 두 명 맞고 건강진님 방송에 어떤 여자가 일본 국적으로 그 피의자 때문에 욕먹은 사람이다 그러면서 연락이 왔대.
이거 우리 보면.
일본 국적인데 일본어 한마디도 못하고 그래서 건강진님 방송에서도 의심을 했었대. 그렇게 자기가 피해를 봤다고 하는 사람이랑 건강진님이 통화를 했는데 이 목소리랑 똑같대요.
그래서 건강진님 생각으로는 둘이서 친구고 둘이서 짜고 치는 것 같대요. 한 명은 친구인데 야 네가 피해받았다 그래봐라 그러면서 연락을 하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이랑 통화를 했고, 피의자가 피해받았다고 또 거짓말하던 사람이랑 친구라는 거지, 건강진님 말로는.
어제 엄니 목소리 한 두 명이네 키키 태영님 방송 보고 있죠.
그러니까 두 명이서 지금 짜고 치는 거지. 피, 피해받았다고 카톡을 했던 사람이랑 피해 준 사람이랑 둘이 친구인 거지.
되는 상황을.
네, 여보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는 아까부터 제가 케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야?
본인은 전화기 주인이세요? 아니면 친구세요?
어? 저 핸드폰 주인 맞는데요?
휴대폰 주인이세요?
네.
근데 어떻게 저한테 누구세요? 라는 말이 나와요.
말씀하세요. 아까부터 찾았, 찾으셨다면서요?
왜 전화 안 받으셨는데요?
아, 계속 전화하시니까요.
계속 전화하는 게 아니고 맨 처음에 전화했을 때부터 받기 싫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대놓고 얘기합시다. 어차피 경찰서 가서 만날 것 같은데
네.
뭐 계속 이러실 거예요?
뭘요? 뭘 계속 이래요?
그 도용 당한 당사자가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가지고 고소를 진행하겠다. 그때까지 본인이 그렇게 도용을 많이 하고 다녔을 때는 아무런 이상이 없었던 게 비제이들이 안 도와줘서 그런 건데 저는 도와줄 거거든요.
네, 듣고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본인의 영상까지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뭔지 알죠? 건강검진님이랑 영상통화한 거, 본인 울었던 거.
건강검진은 누구? 건강진 아니에요?
아니, 건강진님이랑 통화하면서 울었던 거 있잖아요. 저 그 영상까지 가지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마인드가 어떠냐면 본인이 괘씸해가지고 본인 이, 이 여자분이 고소하는데도 도와주고, 그리고 본인이랑 영상통화한 거 제 인스타그램에 올리려고요.
아. 그래서 뭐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요?
이제 좀 약간 문제가 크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그 하나 물어봅시다. 왜 그렇게 도용하고 다니는 거예요?
저 지금 계속 통화해야 되는 건가요?
통화해야 되는 거냐고요?
어떻게 할까요? 지금 방송에서 어차피 뭐야?
방송에서 뭐예요?
아, 아니에요. 일단은 뭐 그러면은 전화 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전화 끊으면 고소 진행하고 본인이 이때까지 피해줬던 남자 비제이들 싹 다 모아가지고 같이 고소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그분들 내가 부탁하면 다 들어줄 것 같거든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끝나는 거죠?
뭐 제가 뭐 더 이상 뭐 어떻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본인 영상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에 올릴게요.
뭐 알아서 하세요. 끝낼게요.
어, 그럼 본인이 동의하신 겁니다.
아니 뭐 하신다고 하시니까 일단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동의해 주셔서 감사하고 본인 얼굴 우리 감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동의를 한 건지 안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동의를 한 것처럼 들렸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동의를 안 한 거라고 고소를 만약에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제가 책임질 테니까 시청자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총대는 제가 맬 테니까 시청자분들은 그냥 욕하지 마시고 전화를 하고 사진을 보냈던 여자 영상입니다. 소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친구라고 그랬던 아까 전에 일본인 국적이라고 그러고
네, 여보세요?
방송 보셨어요?
네? 뭘 봤다고요?
방송 보셨어요? 안 봤어요?
네.
다시 보기 꼭 돌려보세요.
아, 뭐, 일단 보게 되면 볼게요.
어차피 나중에 경찰서에서 이렇게 만날 것 같은데 제가 뭐 사고를 쳤으니까 사고 친 김에 하나만 더 사고 칠게요.
네. 뭐요?
말 좀 싸가지 없게 하지 마라. 개같은 년아. 같은 년이 자꾸 센 척하면서 미친 왜 당당해 죄인년아, 이 구라쟁이 년아, 이 쌍쌍바 같은 년아. 어, 멧돼지 같이 생겨가지고 개지랄하네 진짜.
Thank you요.
꺼져 씨발년아. 일단 다시 한 번 더 사진 도용을 당했던 그 세영님에게 너무너무 죄송하고, 세영님이 도와달라고 하는 부분은 어떠한 부분이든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